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현재 인기가 폭발하고 있는 모험가 법사 불독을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재미의 계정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캐릭터는 루미너스였지만 뭔가 답답한 이동 때문에 비슷한 법사인 비숍으로 넘어갔다가 사냥이 너무 극악이라서 썬콜로 넘어간 재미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불독이 끌리는 겁니다. 리마스터 일 년 전이라서 떡상할 것도 없었는데요. 그냥 모법을 이백오십 레벨로 전부 키우자라고 시작했던 재미의 육성이 불독이 이백사십 레벨쯤에 리마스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진짜 그때는 고자본이 아니면 불독의 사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하지 않는 캐릭터였습니다. 그런데 스킬 한 개의 추가로 불독 육성의 판도가 달라졌습니다. 루미너스와 비숍으로 고통받았던 재미에게 원기형이 주는 선물이었을까요? 각설하고 현재 불독은 르네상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르네상스가 열리면서 불독이 사용하는 스태프, 보조무기의 가격도 같이 떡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대로 키우려면 자본이 좀 더 들 수도 있습니다. 무자본 뉴비분들이 불독을 시작하시면 두 가지만 스탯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크리티컬 확률이 무척 낮은 친구이기 때문에 크확 관련해서 링크와 유니온을 전부 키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크확은 팬텀을 백이십 레벨까지 키워서 링크 효과로 십오 퍼센트를 받은 다음에 여유가 된다면 모험가 궁수 세 명을 모두 백이십 레벨까지 키워서 크확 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크확 유니온은 신궁과 나로인데 이백 레벨까지 키우면 각각 사 퍼센트씩 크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백사십 레벨까지만 키워도 각각 크확이 삼 퍼센트라서 여유가 되면 신궁과 나로는 키워주면 좋습니다. 농장으로 넘어오면 인공 생명체 A는 하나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뿌띠일라와 조합시켜서 라즐리만 만들어도 크확 오 퍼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월묘도둑을 만들어서 로맨티스트 킹슬라임과 조합시켜도 크확 사 퍼센트를 만들 수 있지만 일단 월묘도둑을 만들기 전까지는 인공 생명체로 라즐리만 만들어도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 댓글에 있는 농장 검색 사이트에서 원하는 몬스터가 있는 농장을 찾아서 들어가서 조합해주시면 쉽게 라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벤트 상점에서는 딥다크 크리링이 뜨면 무조건 한 개를 구입해서 쟁여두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족한 크확은 이렇게 하이퍼 스탯이나 유니온 점령 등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리티컬 확률이 전부 끝났다면 이제는 버프 지속 스탯에 진심 펀치를 날리시면 되겠습니다. 모험가 법사의 인피니티는 버프 지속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버프 지속을 무조건 많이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프 지속만 백팔십 퍼센트대로 유지하면 그란디스 이전의 사냥터에서 one kill 컷 때문에 고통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Unstable Memorize로 인피니티를 확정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버프 지속 백구십 퍼센트대라면 무한 인피니티 지속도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 블레이즈 포인트에서도 버프 지속을 수급할 수 있어서 방학 동안은 백구십 퍼센트 버프 지속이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자본 뉴비라면 버프 지속을 시작하는 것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수급할 수 있는 곳은 어빌리티입니다. 레전더리 어빌의 첫째 줄에 버프 지속 오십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어빌 비용 반값 이벤트 때 어빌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빌을 돌리는 방법은 일단 두세 번째 줄을 먼저 잡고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세 번째 줄에서 크확이 나올 때까지 돌리고 나오면 잠근 다음에 첫째 줄이나 마지막 줄을 노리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크확도 그렇고 버프 지속도 잘 나오지 않을 수 있어서 이건 개인의 선택에 맞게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미는 버프 지속도 크확도 안 나와서 그냥 버프 지속을 첫째 줄로 잡고 지금까지 잠그면서 돌리고 있습니다. 이상적인 어빌은 첫째 줄 버프 지속, 둘째 줄 크확, 셋째 줄 상태 이상 추가 데미지입니다. 두세 번째 유니크 상추댐은 팔 퍼센트가 최대치니까 혹시나 나왔는데 돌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크확은 뭐가 나와도 그냥 잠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빌리티에서 버프 지속 오십 퍼센트를 얻었다면 유니온 점령으로 최대 사십 퍼센트, 메카닉을 이백까지 키워서 유니온 효과로 이십 퍼센트를 추가로 수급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농장에서 추가로 수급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크확과 버프 지속이 끝났지만 우리에게는 가장 큰 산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코어 강화입니다. 무자본 뉴비라면 무조건 코강이 일 순위입니다. 코강을 하면 스킬의 최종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라서 가성비로 다른 모든 것을 압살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파일로 들어가면 불독 스킬들의 오 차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불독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우선순위에 맞게 오 차 스킬 코어를 배치해놓고 나머지 코강을 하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우선순위에 맞게 오 차 스킬을 배열했다면 이제 기본 스킬들을 강화해야 합니다. 우선 기억해야 하는 것은 첫째 줄이 같은 코어끼리만 강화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첫째 줄이 같은 것만 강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첫 줄이 같은 코어를 중복으로 코어 칸에 넣을 수 없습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모든 코강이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은 불독으로 넘어와서 우선순위에 맞는 코강을 살펴봅시다. 보스를 안하고 사냥만 하시는 분들이라면 일 순위 코어만 강화해줘도 충분합니다. Mist Eruption, Flame Sweep, Poison Regen이 일 순위입니다. 특히 사냥에서는 Poison Regen을 최대한 많이 강화해줘야 합니다. one kill 컷이 바이퍼의 Serpent 정도가 되기 때문에 가장 많이 강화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본캐로 키울 분들은 나머지 여섯 개의 코어를 전부 강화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중첩 육 코어로 코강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중첩 육 코어는 스킬 코어를 두 번 중첩시켜서 최대치인 육십 레벨로 만들고 코어 칸은 여섯 개를 차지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세한 가이드는 고정 댓글의 임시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일단 일 순위인 Eruption, Sweep, Poison Regen을 어떻게 삼중첩으로 배열하는지만 알려드리고 시간 관계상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첫 줄에 Sweep이 나왔다고 가정해봅니다. 첫 줄이 다르게 채워야 하기 때문에 나머지 칸에 Eruption과 Poison을 순서에 상관없이 채웁니다. 그러고 남은 빈칸은 세 개의 코어를 아무렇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Sweep은 첫 줄인 Sweep과 다른 두 개 스킬을 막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강화 코어에 같은 스킬이 중첩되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세 개만 중첩시켜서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중첩으로 넘어오면 마찬가지로 Flame Sweep이 나왔다고 가정합니다. 첫 줄이 다르게 Eruption이나 Regen을 하나 골라서 채운 다음에 남은 코어들을 아무렇게나 배열해주면 끝입니다. 나오시는 강화 코어들을 우선순위에 맞게 코어 중첩 계산기에 있는 표로 가서 제가 한 대로 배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강이 끝났다면 불독 육성은 거의 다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차 스킬 중에서 Poison Chain이 one kill 컷이 높은 편이라서 보스 상관없이 사냥만 하실 분들은 Poison Chain을 우선적으로 강화하는 것도 추천하겠습니다. 불독의 사냥은 Poison Regen을 일 분마다 이렇게 바닥에 깐 다음에 불관련 스킬로 연쇄 폭발을 일으키는 것이 기본입니다. 계단에서는 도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잘 퍼지는 맵들을 찾아서 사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사냥 정리는 제가 이백오십까지 비주류 사냥터를 정리한 적이 있어서 오른쪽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이 초 쿨감 정도만 맞춰도 Dot Punisher, Poison Chain, Poison Nova까지 가동률이 괜찮아져서 사냥이 좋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 쿨감뚝을 이 초 이상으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Poison Regen을 깔고 세 개의 광역 스킬을 돌리다가 쿨이 된다면 메기도 Flame과 Meteor를 써주시고 마지막으로 Fury of Ifrit도 사냥에 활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Poison Regen만 one kill 낼 수 있다면 쿨감이 없어도 이백오십까지 편하게 육성이 가능합니다. 물론 쿨감 삼 초 이상만 있어도 제자리 사냥이 편하기 때문에 고자본 유저분들은 사냥이 쾌적할 것 같습니다. 보스로 넘어오면 일단 새롭게 키 세팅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Poison Chain, Poison Nova, Dot Punisher로 이렇게 세 개 연달아서 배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독은 꾸준히 딜을 쌓아올리는 평딜 메커니즘이 주라서 자주 사용하는 스킬들을 연달아서 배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Poison Regen을 바닥에 설치한 다음에 Flame Haze로 mist를 만들고 Eruption으로 터트리는 것이 기본 보스 dealing입니다. Flame Haze의 cool time 동안은 Flame Sweep으로 딜을 넣는 메커니즘입니다. 대충 sweep 세 번에 Haze 한 번 정도지만 굳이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Haze cool time에는 Flame Sweep으로 때린다만 기억해주세요. 키 세팅은 Poison Chain, Poison Nova, Dot Punisher로 이렇게 순서대로 하셨죠? Poison Nova는 사용 후 이 초 후가 돼야만 독구름의 색이 변하고 Mist Eruption으로 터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Flame Haze를 먼저 사용하고 Chain Nova Dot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Haze로 mist를 만들고 일 번, 이 번, 삼 번 키를 누르면 알맞게 색이 변하고 그 타이밍에 맞게 터트리면 됩니다. 이걸 cool에 맞게 반복하고 나머지 타이밍에는 Meteor, Megiddo Flame, Fury of Ifrit를 cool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Fury of Ifrit를 사용할 때는 Ignite가 꼭 켜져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사실상 Ignite 딜이 메인이라서 이 부분도 하나 챙겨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on off 스킬인 Teleport Mastery, Ignite, Fire Aura는 이렇게 매크로로 지정해서 한 번에 킬 수 있으니까 이것도 마지막으로 챙겨가 주세요. 보스 극딜은 평딜을 그대로 반복하면 됩니다. 모든 극딜 buff를 쓰고 비레링을 쓴 다음에 Flame Haze를 써준 다음에 Chain Nova Dot를 쓰고 mist를 터트립니다. 그런 다음에 Fury of Ifrit를 킨 다음에 나머지인 Megiddo Flame과 Meteor를 사용하면 끝입니다. 불독에서 가장 중요한 도트 중첩 stack은 Ifrit와 앞에서 알려드린 on off 삼 인방인 텔마 Ignite, Fire Aura만 켜두면 자연스럽게 쌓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체 무적기가 없어서 공용 무적기인 Ethereal Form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이때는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에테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루시드 폭탄같이 서버렉이 걸리는 패턴의 경우에는 숫자 영이 뜨는 걸 보고 사용해도 죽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다소 아쉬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우점 스킬을 공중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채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채공도 최대한 생존에 활용하시면 부족한 유틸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기가 하늘로 치솟고 있는 불독의 이야기였습니다. 화려한 이펙트에 걸맞게 성능도 준수하기 때문에 요즘은 재미도 메이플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소 진입 장벽이 있는 편이지만 키워두면 반드시 빛을 보는 캐릭터라서 여러분의 하이퍼 버닝을 불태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